자, 우리 친구들 공과할게요. 사십일 과 공과예요. 스티커, 공과, 테이프, 빨대를 준비해주세요. 자, 공과 그럼 뜯고 시작해볼까요? 짜잔, 다 뜯었어요. 우리, 우리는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 해서 여기다 그대로 붙여도 좋고, 선생님 이렇게 친구들 옆에다 이렇게 붙여볼까요? 동그라미에 이렇게 우리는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요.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빨대를 놓고 여기 이렇게 놓을까요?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자, 한 개 더 튼튼하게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우리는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공과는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예요 해서 믿음을 함께 지키는 친구들한테도 보여주고 엄마, 아빠, 또 가족들한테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함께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함께 해주는 사람, 또 친구들을 보내주셨대요 라고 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이 만든 이 공과처럼 이렇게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이 항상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고 항상 행복하게 하나님 곁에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틀린 그림 찾기 정답 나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과도 틀린 그림 찾기도 말씀 암송도 열심히 열심히 할 거를 믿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한 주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